오늘 <clears throat> 시험 문제 좀 훑어주고 시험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네. 이거 그대로 시험 문제 낼 거니까요. 잘 보고 숙지하도록 하세요. 아셨어요? 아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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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잘 보셔야 돼요. 6, 8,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중간고사 문제 똑같이 낼 거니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해서 콜리는 생각했어요. 그 여자가 the woman이 should change her hair. 그녀의 헤어를 바꿔야만 한다고. Black에서 또 dark brown. 그러면 예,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massager예요, hairdresser예요, colorist예요? Colorist겠죠. 염색하는 사람이잖아요. 이해 오셨나요? 대답?
네.
네. 이해 오셨죠? 예, 염색하는 사람이잖아요. 머리의 색깔을 바꾸니까 colorist가 답입니다. Hairdresser라고 하시면 안 돼요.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두 번째 문제. 자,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해서 Janet is a very good 가로 안에 그 blank 그 다음에 knows how to make your face look young and fresh. 예. 어떻게 하면 당신의 얼굴을 어려 보이고 신선하게, 어려 보이고 젊게 보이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잘해요. 이 be good at at이라는 거는 잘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얼굴을 좋게 보이는 사람 누구겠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masseur예요? Hairdresser예요? Colorist? 맞춰보세요. 얼굴을 young하고 fresh하게 만들어준다. 헷갈려요? Masseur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하고? 근데 변화가 좀 빠른 걸로 해주세요. 그러면은 어떤 게 더 빨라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더 빠르겠죠. 네. 네. 애기도 보느라 되게 바쁘십니다. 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답이고요. 세 번째 문제예요. 자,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the young blank 저 가로가 있죠. Make a mistake. 뭔가 실수를 했대요. Make a mistake는 실수를 했다예요. 그리고 cut her client hair를 too short, 너무 짧게 잘라버렸네요. 이런 실수를 하는 사람 누굴까요? 어떤 사람이 실수를 할까요? 머리를 잘못 자르는 실수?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Masseur예요? Hairdresser예요? Colorist예요? 이 사람은 지금 hairdresser겠죠. 자르는 걸 실수하는 사람, 머리에 고객의 헤어스타일을 너무 짧게 잘라서 실수하는 사람은 young hairdresser 실수를 하겠죠. 그래서 이 젊은 hairdresser가 실수를 하죠. 네, 고객의 헤어를 너무 짧게 잘라서 실수를 하는 사람은 hairdresser예요. 아셨죠? 다음 문제. 네, 영상 공유할 거니까 그거 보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뭘 해요? 뭘 해요?
중간고사 문제거든요. 자,
근데 어떻게 해, 우리한테? 컴퓨터로 해야 돼?
네, 핸드폰으로 하시면 돼요.
핸드폰으로?
자넬의 헤어는 felt very soft. 느꼈어요. 매우 부드럽게 느꼈대요. 뭐뭐 한 다음에 after the 어떤 treatment일까요?
Conditioning treatment예요? Blowout이에요? 펌이에요? 컬러예요? 어떤 걸 한 이후에 매우 부드럽게 느낄까요? Conditioning이에요? Blowout이에요? 펌이에요? 컬러예요?
Conditioning, condition.
그렇죠. 당연히 conditioning. 하정 원장님이 대답을 안 하니까 수업이 안 돼. <laughs> 쉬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저도.
<laughs> 이제 들리는구만.
어, 이제.
잘 들리는구만.
네. To avoid.
근데 이거를 어떻게 풀어요, 우리가? 이렇게 말로 하면 돼요?
아니요. 이게 누르면 돼요. 쭉
어디를 눌러? 여기 누르면 눌러줘요?
빨간 거 누르면 돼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To avoid living with wet hair.
네.
자, 젖은 헤어를 피하는 거. 고객은 종종 물어요. 뭐에 대해서 물어요? 커트한 다음에 젖은 헤어를 피하기 위해서는 커트한 다음에 뭘 해야 되죠?
Dry,
Conditioning? Blowout?
Blowout.
그렇죠.
blow, blow,
그렇죠. Blowout이죠. 그죠. 당연히.
B,
네. 이렇게. 여기 핸드폰에 있는 컬러를 누르시면 돼요.
I, 에,
네. 6번. 자, 고객은 좋아한대요. 뭘 좋아하냐면 그들의 헤어를 뭐 하면 좋아하는지 when they start to see it's turning gray. 자, turning gray. Gray 색으로 바뀌는 것을 보기 시작했을 때 그들의 헤어를 뭐 하는 걸 좋아하죠. Conditioning, blowout, perm, 컬러.
컬러?
컬러,
당연히 컬러죠. 흰색으로 변하니까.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여기 핸드폰에 컬러를 누르시면 돼요. Kent gave the woman soft curl. 자, 켄트는 여성에게 부드러운 컬을 주었대요. With a gentle, gentle 뭘로? 부드러운 뭘로 부드러운 컬을 주었을까요?
펌이요.
그렇죠.
펌?
펌이죠. 예, 이 펌이죠.
펌.
그러니까 노란색을 누르시면 돼요. 막 이렇게.
음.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여덟 번째. 우슬라는 goes regularly. 규칙적으로 간대요. 어디를? 뭐 하기 위해서? For 뭐뭐 하기 위해서요.
매니큐어.
예, so her nail look pretty.
파란,
그죠? 네일이 이쁘게 보이는 거면 매니큐어를 하러 가겠죠. 이 파란색을 눌러주세요.
파란.
이렇게. 이게 핸드폰이면 여러분들 핸드폰에 이렇게 그 색깔을 눌러주시면 돼요. 원하는 이 정답의 색깔.
네.
자, 미세스 윌슨. 예, 윌슨 여사는 is coming, 오고 있어요. 살롱에 오고 있어요. 3시에. For 그녀의 weekly styling이겠어요? 매니큐어겠어요? Trim이겠어요? 샴푸겠어요? 살롱에 오는데 정기 매주 할 수 있는 거, weekly 할 수 있는 게 styling이에요?
샴푸.
매니큐어예요? Trim이에요? 샴푸예요? 매주 온대요. 3시에.
샴푸.
샴푸를 매주 하러 와요? 매일 샴푸는 매일 하러 오지 않을까?
스타일링,
그러면은 스타일링?
내가 생각한 styling이야. Trim은 한 달에 한 번 하면 되잖아. 매니큐어랑은. 그죠?
트림,
Trim은 다른 그죠?
스타일.
네. Styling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거니까. Weekly니까. 10번째 문제예요. 제이슨은 has a special 뭘 가지고 있대요. 특별한 뭘 가지고 있어요. To get all the dandruff. Dandruff는 뭐냐면 비듬을 예방하는 거예요. Out of his hair. 비듬이 많네. 비듬이 많아서 그의 머리에서 비듬을 제거, 모든 제거하기 위해서 special 뭘 가지고 있을까요? Special 특별한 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스타일링, 매니큐어, trim, 샴푸.
샴푸.
그렇죠. 샴푸죠. 그렇죠. 네. 비듬을 예방하는 건 샴푸잖아요. 자, 11번째 문제. 자, 빈칸에 들어가는 단어. 미용실에서 colorist를 colorist는 무엇을 해요? 미용실에서 colorist.
Personal color 진단.
염색을 해준다.
어디였지?
Personal color 진단 해준다.
노랑색,
컬러 진단도 하고 모발 염색도 할 수 있다.
Personal
염색약을 제조한다. 뭐가 제일
3번.
노랑색,
노란색 맞아요. 노란색. 네, 이것도 맞긴 하네요. 네, 염색도 해준다. 이것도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네?
아, 두 개 다. 두 개 다네, 답이.
12번 트리트먼트에 포함되지 않은 것.
이렇게 뭐,
자, 매니큐어, 컨디셔닝까지, Blowout, 스타일링.
아이고.
매니큐어.
근데 그 헤어에서도 매니큐어가 있으니까 헷갈리게. 근데 답은 여기서의 매니큐어는 손 care를 말하는 거니까. 예. 옛날에 우리 매니큐어 있었잖아. 헤어에서.
네.
예, 그거 아니, 그거
네.
왁싱돼 있고.
아니야. 그거 아니고 여기서는 손 care니까.
음.
손톱 매니큐어.
네, 손톱 매니큐어.
3번. 수잔의 헤어는 is too long. 너무 길대요. 그래서 so she will ask the stylist for a 뭘 요구할 거겠어요? 스타일리스트한테. 너무 길면 매니큐어.
크림?
그렇지요. Trim하지, trim. 그죠? 잘라내는 거. 그죠? 맞죠? 친하죠? 맞죠? 대답.
네.
너무 기니까 스타일리스트한테 잘라달라고 요구하겠죠. 그죠? So she will ask the stylist for a trim이 맞죠? 어? 집중하세요. 환경이 다소 어수선하더라도.
네.
4번. 자, 멀티예요. 자, 모두 골라야 돼. 자, small 살롱 small talk로 적절하지 않은 주제. 자, 종교? 안 되죠. 종교 안 된다고 했죠. Politic도 안 된다고 했죠.
네.
네. Salary도 안 된다고 했죠.
음,
Marital status도 안 된다고 했죠.
네.
결혼 상태 여부까지 질문하면 안 된다고 했죠. 다 맞아요. 외우셨어요? 종교, 정치, 종교, 결혼 여부 다 물어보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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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수업 시간에 했었잖아요.
<laughs>
네. 살롱 small talk. 자, write a word. 쓰래. 단어를 쓰래. 그리고 예, 단어나 예, 이걸 숙어를 쓰래요. That is similar in meaning to the underlying part. 예, 여기다 써야 돼요. 여기다가. 자,
어떻게 써?
아, 주관식이에요?
conversation non-serious topic. Small talk네. Small talk. 그죠? Small.
음,
아이고.
어떻게 써요?
Small. 여기다가 쓰면 돼요. 핸드폰에다. Talk. T-A-L.
안 써지러.
아, 지금은 안 써지죠. 여러분들은 지금 퀴즈 하고 있지 않잖아요. 저만 하고 있잖아요.
응.
제가 나중에 시험 문제를 던지면 그때 쓰시면 돼요. Small talk가 정답입니다.
예.
아셨죠?
네.
네네. 자, write a word 여기도 숙어를 써요. Similar meaning, underline part. 밑줄 친 단어에. 자, conversation about non-serious topic. 엄마 똑같은 거네. 이거 왜 문제가 두 개가 똑같이 나왔지? 이거 뭔가 이거 하나 뺄게요.
네.
네, small talk. 똑같은 문제가 두 번 반복됐어요. 네. 네.
연습 삼아서 두 번 했습니다. <laughs> 자, 쓰래요 또. 예, underline 밑줄 친 단어를 쓰래요. 자, talk in a friendly, informal way to. 예. 친절하게 말하고 informal way, 정중한 방식으로 하래요. Chat to네. Chat to. 예. Chat, C H A, chat to. 아이고, 어? 아, S가 하나 빠졌구나. 아, 이거 그 밑에 요거가 몇 개인지 chat
응,
C H A T 맞은데 to인데 왜 이거 답이 제가 이건 답을 잘못 해놨나 봐요. Chat to가 맞는데 딱 C H A T S가 못 들어가는데 그죠? 공간이 없잖아.
응.
공간이 없잖아. 이건 내가 답을 잘못 보게 해놨다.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18번. 자, 엘리자베스는 씻었대요. 그녀의 얼굴을. Every night. 저녁마다. To prevent. 뭘 예방하기 위해서 매일 씻었을까요? 아, makeup essential 아직 안 들어갔는데. 자, 흉터?
<laughs>
스카예요.
아이,
아, 이거 또 spell 잘못됐다. Blemish는 잡티. Blemish가 맞아요. Blemish.
음,
잡티. 잡티를 예방하기 위해서. Lip liner 아니고 아이섀도우 아니고. 잡티 예방하기 위해서. Prevent blank니까. 아셨죠? Makeup essential까지 하고 했었어야 되는구나, 여기. 자, Sue apply a bright green. 빈칸 들어가고요. To her eyelid. 자, 수는요. 밝은색 green색을 적용했네. 어디에? 그녀의 eyelid. Eyelid가 뭐냐면 눈꺼풀.
아이,
예, 그러면 아이섀도우가 예, 딱 여기서.
아이패도?
아이섀도우.
예, 답은 아이섀도우. 네. 20번. 타라는 항상 thick 두꺼운 뭘 지운대요. Around edge her glasses. 그녀의 안경의 가장자리 주변에 두꺼운 뭘 지운대요. 뭘 지우겠어요?
뭘 지울까요? 립스틱을?
음,
안경인데? 아이섀도우인 것 같은데? 아이섀도우?
그, 눈가니까.
어, 립스틱?
립,
아, 여기서 glass는 죄송합니다. Glasses로 제가 잘못 봤는데 glass는 컵이다, 컵. Glass S가 붙여야 안경이에요.
아,
그러니까 안경도 저기 팬츠 제가 시험 문제 냈었잖아요. A pair of socks, a pair of pants. 기억나요? 지난주 풀어본 사람.
음,
음,
네.
예. A pair of shoes. 그러니까 두 개가 한 쌍인 거는 a pair of가 붙고 뒤에가 s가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glasses 이 s가 붙어서 glasses면 안경이에요. 두 짝이니까. 근데 여기서는 glass잖아요. 그러면은 컵이에요, 컵. 컵, 그녀의 컵에 가장자리 주변에 두꺼운 입술 자국이 묻었다는 거야.
음,
음,
네, 이해 오셨죠?
네.
네.
네. 네, glass 맞네. 자, 21번. 본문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래요. 아, 이거 본문 내용이 좀 안 보이는데? <laughs> 샴푸는 벨라살롱에 나온 얘기네요. 샴푸는 오로지 hair treatment에서 제공된다. 샴푸는 오로지 hair treatment에서 제공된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샴푸는 다 제공되는데?
음,
그죠? Trim할 때도 제공되고 뭐 드라이할 때도 제공되고 염색할 때도 제공되고. 예. 이건 다 맞는데 얘가 틀린 말이에요. 오로지, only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해 오셨나요?
네.
네. 네. 22번 hair treatment에 포함되지 않는 거. 자, hair treatment에 샴푸, conditioning, 마사지, blowout.
매니큐어.
네, 당연히 맞아요.
매니큐어.
매니큐어가 아니죠. 자, 23번 Match the phrases with the definition. 네. Place 장소인데요. 제공한대요. 몇 가지 타입의 beauty treatment를 제공하는 장소 어디겠어요? 컷이에요? 페디큐어예요? Strengthe닝이에요? Full
풀 서비스 뷰티 살롱.
장소는 이거밖에 없잖아요. 여기. 네.
마지막 문제. 자, 벨라 살롱은 제공한대요. 뭘 제공해요? With one of their professional for 뭘 제공하고 for on their services and 뭘. 자, 벨라 살롱은 누구하고 전문가와의 미팅을 제공하고, 그죠? 미팅을 제공하고 뭘 위한? 충고를 위한 advice, 조언을 위한, 예, advice를 위해서 그리고 on their services, 그들의 서비스와 treatment를 예, 제공하는 거죠.
Advan.
그래서 답은 노란색. 이해 오셨나요? 여기 professional가 전문가와의 미팅이에요.
네.
미팅. 예. 그래서 노란색이 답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다 풀어봤고요. 여러분들 영상은
1번부터는 어떻게 해?
제공할 거니까요.
오늘 안 봤는데.
네, 이 영상 풀었던 영상 제공할 거니까요. 다시 한번 보시고 오시고 오늘 시험 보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서 제가 그 메이크업 essential 그 영상을 과제로 낼 테니까 요거하고 그거하고 보고 다음 주에 시험 봐야겠어. 아무래도 불안하네. 왜냐하면 카웃을 지금 안 해봐가지고 카웃을 하냐고도 물어보시고 막 이러니까 시험 보는 게 참 불안해서 다음 주에 중간고사 보시고 다음 주에 만나서 시험 보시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응. 네.
네, 그게 낫겠죠?
네.
메이크업 essential 랑 요거랑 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한번 보시고 다음 주에 시험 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대로 나와요?
네.
네, 그대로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대로 나와야 돼요.
네, 그대로.
<laughs>
아까 오류 잘못된 것만 수정해가지고 그대로 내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공부 열심히 하신 분은 다 맞으실 거예요. 네.
아, 그래도 몰라요, 영어를.
<laughs> 네.
<laughs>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교수님.
건강한
감사합니다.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요. 주다방하고 별다방하고 다 가지 마세요.
네.
네, 안녕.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